하지 마라, 임마. 마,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.
우와. 저거 다 형님 거가?
뭐라고?
저건 아니지? 여기는.
예, 공장이라, 그거는.
어. 별게 다 있네.
이거 정리하다가
컨테이너 안에 뭐가 있는데? 이거 책, 이거 보고. 오. 와, 처음 본다, 움직이는 거.
바퀴 내 품고 난리다. 씨. 내가 다 만드는 게다 이거. 대형 그 다 붙들어 그 휠 공사에 사와갖고.
어, 직접 만들었다고?
그래. 이 위에 기계는 사고. 안에 뭐 실주하고 구리 같은 거 이런 거 빼려면 이게 다 기계가 있어야 돼.
어.
또 설비할 때도 뭐 만들려고 하면. 복잡해 이게.
이거 뭐, 최근에 샀네. 이 사람이 못 들겠다.
그렇게 힘들걸.
몇 사람 붙어야 되겠는데.
요거는 요 놔놓고 이제 자, 그때그때 뭐 풀 거 있으면 풀고.
2.8톤까지 드네.
뭐라고?
이게 2.8톤까지 들 수 있네, 보니까. 자, 안에 한번 보자.
야이씨, 신발 신고 들어가라, 이씨. 꺼져라, 이씨.
아, 맞나? 아, 쏘리. 아이고, 아이고. 뭐 작업하게?
이씨, 정리하다가 이거는 하수구 뚜껑 만들어준 거야, 이거.
아, 만들어준 거?
달아줘. 하수구 뚜껑.
행이 만드는 거?
그래.
이야, 뭐, 맥가이버네. 어? 마이다스 소네. 그, 저거 만들어주고 얼마 받노?
아, 이거 두 개 만들어주고, 차 주차장, 그 건물의 주차장 그 차 밟고 지나가는 데라서. 기존에 플라스틱 그냥 깨져갖고. 그래가 40만원. 두 개, 이거 두 개.
이야, 씨.
그래도 뭐 가공비하고 이래저래 들면은 한 15만원 날아간다. 동시에 그래, 큰 거 6개 만들었다, 이거.
이야. 뭐, 만물 박사네. 어? 못하는 게 없네. 어디 굶어 죽진 않겠다.
섞이고 있네.
어? 어디 가도. 섬에 살아도 뭐, 먹고는 살겠네.
이거 그걸 하나.
야, 이거 다 팔면 뭐, 돈 되겠다.
어? 이래가, 용접, 공업사 해갖고, 공업사 막, 용접 해주고도 이제 일당 받으면 안 되겠다.
그래. 뭐, 용접해도 뭐, 용접사 해도 되겠네. 어?
호주나 미국 이런 데 가면 용접 해주고도 돈 많이 벌던데.
다른 나라 얘기하지 마라.
아, 우리나라도 뭐 좀 기술 좋은 사람들은 많이 받더라.
끝까지 가란 말이야.
아니, 그만큼 뭐 기술만 있으면 뭐 대우는 받으니까. 이건 뭐고? 아, 이건 폐기물인가 봐. 폐기에 이런 거.
이게 공짜로 받아준다 이거.
아, 맞나? 저거 나는 안 받아주던데.
근데 지저분한 건 안 돼.
뭐 인형, 뭐 솜이 이런 거 난 안 받아주던데.
이렇게 뭐 이렇게 쫓겨난 사람 가면 안 받아준다.
어. 근데 항아리 이런 것도 도자기 이런 것도 돈 되나?
뭐?
도자기 뭐 그림 이런 것도 도자기랑.
뭐라고? 어쩌다 한 번씩 사람이 와갖고 저거가 올라간다 이거.
아, 맞다. 저 그냥은 버려야 되는데 좀 골동품 좋아하는 사람들 사가겠다. 그지? 여기 뭐 구제하는 사람들 오나?
아, 그런 사람은 내가 안 받아. 내가 계속 있는 게 아니잖아.
아니, 옷 같은 것도 많이 모아놓으면 구제상들 와서 산다.
내가 그럴 여자가 있네. 씨, 다른 일 해야지. 그렇지, 좀 해, 좀 해, 편하면 마음에.
그러니까 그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하더라고.
엄마 전문적으로 하는 것 같으면 몰라도.
음.
내가
형님 이거저거 많이 하니까는 뭐.
이거 할 여가가 어딨네.
예, 형님 저 뭐 저거 뭐냐 산소 용접 기계 그런 거야. 절단기도 되고.
다 샀잖아, 그거. 없으면
그 저거는 용접도 되고
용접대기는 그 산소 구멍 내고 이제 절단하는 거지.
그 맞나.
네.
용접기는 어디 있노?
용접기 저기 한 거 있잖아. 출장용하고. 큰 거는 그거는 이어서 대놓고 하는 거고.
아, 이런 거 어디 파노?
뭐?
나 이거 이 큰 거는 안 써봤네.
뭐가?
이거 이런 거.
통? 이거 30만원짜리 한 개.
이거 하나야.
그래. 30만원에서 이거 3,000원 빠진다. 부가세 포함하면.
이거 하나에 30만원.
그래.
빠겠어.
30만원에서 3,000원 빠진다. 부가세 포함하면.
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이 플라스틱 일곱 개만. 어휴.
동시에 다가면 일 밀릴 때는 빨리 쳐놔야지. 안 쳐나가보면 그 다음에 또 일 없어.
어.
그래야 이제 동시에 빡 끝내버야.
그냥 신속 정합.
신속하게 빨리 끝내고 다른 데 뭐 두 탕 세 탕 뛰어야 답이 나오지.
어.
안 그러면 일을 못해.
그래서. 아, 근데 생각보다 비싸다, 저게. 뭐, 이제.
이게 왜냐하면은 그 김치 공장이나 이제 돼지 그 저 도살장 같은 데 음식물 이거 다 닦기 때문에 발암물질이 안 들어가면 안 되고.
어.
그래서 비싸다고.
어. 그 재질이 좀 좋은 기네.
재질 자체가 일반 거하고 똑같은.
나 이삿짐에 쓰는 그거는 못 썼지.
같지 않지?
이런 건 안 써봤는데. 근데 그래, 이거 하면 좋긴 좋겠다.
그거 해갖고는 다 안 나와. 피곤해. 사람 골병 들어 그거.
나 구루마 해가지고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, 아, 이게 힘들더라고. 절단기 있네. 나 절단기.
뭔들 필요하면 가져가.
절단기,
필요하다 싶으면 가져가.
나 아까, 나 작은 거 하나도. 아, 씨.
좀 있어봐. 이따 저.
알았다. 천천히, 천천히 해라.
작업 좀 하고. 좀 이따 여기 사장에 가서 네가 골라가.
응. 이 뭐고? 우와.
문 열고 들어가 봐라.
문 열리나, 이게?
열려놨다 이거.
이게? 이 넘어가야 되겠는데? 와, 저거, 그거, 뭐 전선이네, 전기줄.
그 잡선하고 프라이팬하고.
잡선하고, 저것도 다 돈이다, 이거. 안에 저 뭐, 반도체 같은 건 칩 이런 것도, 이것도 다 돈이잖아. 이런 것도 다 모아서 키로로 다 팔잖아, 이런 것도. 돈 안 되는 게 없다. 다, 자원은 다 돈이다.
이쪽은 설비고 설비 용품 다 이거.
어디?
이쪽에 설비 자재.
안에 구리 빼고 해야 되잖아.
예, 설비 자재가 뭐시 그 구리 빼고 이거.
아니, 저런 거 뭐, 에어컨 저런 거.
일 없을 때.
응, 그래. 비 오고 이럴 때는 안에서 일하고, 그죠? 비 안 올 때는 뭐 밖에 나가서 설비하고, 수거하고. 아, 이거 여기 또 있네. 아, 이거 작업 다 해놨네. 응. 이런 플라스틱, 아니다.
뭐?
아, 저 플라스틱 이런 건 어떻게 처리하노? 저것도 파나?
뭐 부르지?
저 에어컨 저거.
저 안에 끈끈이 스폰지 같은 거 붙은 거는 다 떼야 돼.
떼야 돈 되지.
그래. 그리고 그거 안 그러면 쓰레 폐기물 처리해야 돼.
그렇지. 필요 없는 거 다 빼줘야지 돈이 되지.
그래, 그냥 플라스틱 그대로 그 자체만으로도 인정해 주는 인정 안 해줘.
이건 못 뺑기고 이건 그건데 저 뭐냐, 냉장고 그
냉장고 그 에어컨 속에도 그런 거 있다. 에어컨 그리고 제습기 안에도 있고.
저건 뭐 컴퓨터 그거 같은데.
뭐?
요거.
그래. CD롬.
아이고, 이건 뭐고? 밥솥이네. 밥솥은 버려야 되지.
뭘 저거는 다 안에 다 알루미늄 다 나오는데.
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작업을 해야지 돈이 되잖아 이것도.
버릴 게 있노? 그래.
작업 안 하면 뭐.
무료 수거 보내야 되고.
그렇지.
그것도 빼면 안에 그 전기선하고 기판 조그마한 거 나온다 이거.
그러니까 움직여야 돈이 된다. 장갑 구멍 났네. 장갑 좀 줄까?
장갑 있다. 있어봐라.
와, 이건 뭐 하는 기고?
몰라, 뭐 하는 건지 몰라. 일단 나와갖고 그냥 걸어나와갖고.
와, 망치.
열애가 팔 수 있는 건 팔고, 뭐, 올려가 팔 수 있는 건 팔고, 한 거라면.
이런 거 당근에 올리면 팔리는데.
많이 올린다.
아, 나 이거 샀는데, 이거 뭐지, 이거. 좀 뭐라 하는지, 이거.
펜치.
아니, 이거.
아, 그래.
긴 거 있어, 나. 뭐 하려고? 뭐 하는데?
공구거리. 전신에 막 처박아 놓으니까 그거 한다, 이거.
그래, 틈나줄 정리 좀 해라.
정리를 해야 돼.
좋네. 누구 터치 안 받고, 어? 심심할 때 여기서 그냥 앉아서 작업이나 하고, 어? 어제 직장 생활 해봐라. 상사 눈치나 보고, 맨날, 어? 결제 보고나 받고, 실적 안 나오면 막, 어? 얼마나 눈총 받는데. 리어카를 끌어도 자기 리어카 끄는 게 낫지. 리어카를 끌어, 자기 리어카 끄는 게 낫지.
리아카를 끌어도.